아니, 필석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네, 반갑습니다. 저희 지금 선정리를 위해서 이 아래 들어 있습니다.
지금 아래 굉장히 비좁아 보이는데 괜찮으신가요, 필석 씨?
네, 저희 둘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는 희생입니다, 이거.
이 작품이 뭔지 좀 나와서 설명 좀 해주실래요?
예. 저희 작품은 말이죠. 일단 이 주차 타워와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 주차 타워에서는 자동으로 내가 원하는 여기 3층을 가고 싶다. 그러면은 라즈베리 파이 모니터를 누르면은 3층에서 플레이트를 가져와서 자동으로 1층으로 두고 차를 올려두면 자동으로 다시 돌아가는 시스템입니다.
아, 그렇군요. 스마트 주차장인 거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 주차장에서는 이 QR 센서들을 이용해서 차량이 어느 곳에 주차되는지 파악하고 이 카메라들로 이 번호 인식을 하여 이 차단기를 열고 닫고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이렇게 스마트 주차 타워라는 작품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주차 타워 작품을 만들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은 뭐가 있을까요?
네. 제일 힘들었던 점은 일단 전체적으로 이 하드웨어가 규격이 제대로 맞지 않아 있어서 힘들고, 그리고 이 아래 결선한 부분에서도 지금 아주 힘듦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작품 무사히 완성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